출중한 정청래와 또 더 출중한 <laughs> 우리들의 우정.
잘하시네. 아, 야.
우정.
아, 말장난 좋아하십니다.
우정, 우정.
네.
진실만 얘기하는데요. 사실 우리는 정말 목숨을 내걸고 정치적 동지로서 네, 특히 스타 플레이어인 그다음에 반드시 득점 찬스가 오면 골로 연결하고 있는 법사위원장 정청래.
<laughs> 아, 그건 맞죠. 네. 오.
그 정청래를 법사위원장에 세운 박찬대.
잘하시네.
예.
잘하시는데.
그래서 우리 정청래가 가지고 있는 골게터의 그 장점과 그 골게터를 전진 배치했던 코치인 <laughs> 박찬대가
네.
제가 그걸 결단을 내리고 정청래를 법사위원장으로 세웁니다.
아.
독이 될지 약이 될지 아무도 몰랐지만 보약이 됐죠.
네. 아.
정청래가 너무 잘하지 않았습니까?
아, 너무 잘했어요.
원내 전략을 우리가 세워서 무리한 요구도 다 그런 거죠. 갑자기 예측하지 못하게 빠르게 패스했는데 놓치지 않고 바로 골로 연결하는 뭐 그런 거 정청래가 너무 잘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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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호감으로 비치기가 쉬운데 상당히 호감은 유지하면서 자기 자랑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하시는데 계속해서 자기의 경쟁자인 정청래를 최고의 스타 플레이어로 만들어.
예. 어. 예.
그래서 야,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하려고 그러시나. 야, 정청래는 박지성이다. 나는 히딩크야. 와, 이거는 진짜 상상을 못했습니다. 아, 전략 아주 잘 짜셨네.
히딩크, 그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 잘 짜셨는데.
어, 네.
아, 기가 막힙니다. 네. 사실 지금 온 오프라인 양쪽 다 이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 반목하는 분위기가 좀 있어요. 그러나 두 선수가 저런 스탠스라면 저는 경쟁에서 그 정도 갈등도 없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두 선수가 중심을 지켜준다면 저는 이거 굉장히 아름다운 경쟁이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어떻습니까? 자신 있으신 거죠?
자신은 없지만 용기를 내야죠.
네. 예. <laughs>